노 시니어 존은 고령자 출입을 제한하거나 사실상 배제하는 공간이나 상황을 일컫는 말로 최근 한국 사회에서 점점 더 자주 등장하는 차별적 현상입니다. 아래에 노 시니어 존의 실태와 문제점을 정리해드립니다. 노 시니어 존의 실태. 카페, 음식점, 체험공간 등에서 출입 제한. 어르신 출입을 정중히 사양합니다. 문구가 붙은 일부 업장 존재. 주로 MZ세대가 모이는 공간에서 고령자 출입을 꺼리는 분위기 확산. 실버세대 배제하는 커뮤니티나 문화. 젊은 세대를 대상으로 하는 문화활동, 취미공간 등에서 어르신 참여 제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노 시니어 환영 안함식의 명시적 언급. 무의식적 차별. 고령자가 질문하거나 천천히 행동할 때 불편해하는 시선. 디지털 환경에서 고령층을 불편한 존재로 보는 사회인식. 노 시니어 존의 문제점. 헌법 위반 소지. 대한민국 헌법 제11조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차별받지 아니한다. 연령을 이유로 출입을 제한하는 것은 명백한 차별행위. 세대 간 갈등 증폭. 청년 세대는 고령층의 민폐를 주장하고 고령층은 홀대받는다고 느껴 세대 간 반목 심화. 노인 고립과 사회적 소외. 은퇴 이후 여가 공간 사회적 접촉이 줄어드는 시니어들에게 큰 상처. 외로움과 우울감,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음. 역차별과 이중잣대. 노 키즈 존이 논란이 되자 노 시니어 존으로 이어지는 흐름. 혐오와 불편을 이유로 특정 집단을 배제하는 관행의 일반화 위험. 고령사회에 대한 인식 부족. 이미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넘는 초고령 사회. 고령층을 배제보다는 포용해야 지속 가능한 사회 구현 가능. 정리. 구분 내용. 실태업장의 출입 제한, 문화 커뮤니티에서의 배제, 사회적 시선. 문제점 헌법 위반 소지, 세대 갈등, 고립 문제, 사회적 역차별. 제안되는 해결 방안. 고령자 친화 공간 조성 예. Senior friendly 카페. 세대 통합 캠페인 확대. 고령자에 대한 인식 개선 교육 및 미디어 홍보. 법적 기준 마련. 혹시 들어보셨나요? 노 시니어 존이라는 말. 요즘 조용한 카페나 전시회, 젊은 세대가 모이는 인기 장소에서 시니어들의 모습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노 시니어 존은 노인을 배제하거나 출입을 제한하는 공간을 뜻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젊은 층 중심의 카페나 문화 공간에 어르신 출입을 정중히 사양합니다. 같은 문구가 붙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느리다, 시끄럽다, 분위기를 깬다는 이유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시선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분명한 연령차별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1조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사회적 신분이나 연령에 의해 차별받지 않아야 한다. 그런데 현실은 다릅니다. 시니어는 지금 조용히 사회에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런 차별은 어떤 문제를 낳을까요? 첫째, 세대 갈등이 커집니다. 어르신들은 우리가 뭘 잘못했냐고 말하고 젊은 세대는 불편하다며 외면하죠. 둘째, 고립과 외로움이 심해집니다. 은퇴 후엔 소통할 공간과 따뜻한 시선이 필요하지만 노 시니어 존은 그 문을 닫아버립니다. 셋째, 배제 문화의 확산입니다. No Kids Zone 논란 이후 이제는 시니어까지 밀어내는 분위기, 서로를 이해하기보다 구분하고 멀어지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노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노인을 위한 공간은 곧 미래의 나를 위한 공간입니다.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차별이 아닌 존중으로, 배제가 아닌 공존으로, 고령자에게 열린 공간을 만들고 세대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문화를 만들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노 시니어 존이 사라지는 날, 그날이 진짜 고령 친화 사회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주변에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누군가에겐 아주 소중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